악의 현실과 기독교적 이해, 악의 본질과 그 해결책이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내 삶과 세상의 구조적으로도 악한 현재성을 지녔다는 것이 역사적 실증이다. 기독교적 세계관으로 이해하자면 악을 빛과 그림자의 필연적 양극 관계로만 인식하는 것은 고대 마니교의 이원론적 주장이다. 마니교는 선과 악, 빛과 어둠의 두 대등한 원리가 세상을 지배한다고 보지만 성경은 이와 다른 관점을 제시한다. 성경은 악의 본질을 독립적인 힘으로 간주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완전한 창조 질서에서 벗어난 결핍과 왜곡으로 이해한다. 악은 빛에 필연적으로 따르는 그림자가 아니라 본래 선했던 창조물이 죄로 인해 타락하고 훼손된 결과물이라는 것이다. 만약 하나님께서 악을 만드셨다면 완전하신 하나님의 신성에 대한 불완전성을 드러낸 것이기 때문에 결코 악을 창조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따라서 천사를 만드신 후 천사의 자유의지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반역의 행위가 죄가 되었다는 것이다. 인간의 문제에서도 동일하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아담과 하와에게 모든 권한을 일임한 자유의지를 주셔서 뱀의 유혹과 그 행위가 하나님의 뜻을 의심하고 선악과를 먹는 자유의지를 통해 하나님과 멀어졌다는 일탈 행위가 죄이고 악이라는 것이다. 이것이 죄가 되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존해야 할 필연적 존재가 자신의 의지로서 하나님을 멀리했다는 것이니 인간의 의지로서 살아가야만 한다는 것이 죄가 된다. 즉 마치 화살이 과녁에서 벗어났듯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났다는 일탈이 죄가 된 것이고 이 불순종의 죄가 악이라는 것이다. 그렇기에 성경은 우리에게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것도 하나님의 뜻으로 악을 이기라는 것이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악의 궤계를 죽으심으로써 이겨내셨다는 것이다. 이러한 맥락에서 신자의 삶은 악을 관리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선의 힘으로 악을 극복하고 유혹으로부터 선을 이루는 삶을 요구하신다. 바로 이 지점에서 성경은 인간에게 완전함이 들어올 여지가 없는 구조이기에 인간의 힘이 아닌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능력으로만 온전한 삶을 살아낼 수 있음을 역설하고 있다는 것이 성경의 유일성이며 영원한 진리라는 것이다.